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볼 종목 모비스 가지고 왔고요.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아침 장중 눌림 단타로 이등주 종목으로 짝짓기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모비스 매수 사인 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아무래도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큰 폭 상승해주고 있기 때문에 모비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더라도 특히 고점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상승을 기준으로 추가적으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이더라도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오늘 장중 눌림 단타로 아홉 시 이 분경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텐데요. 여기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와 매수하는 이유까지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반응이 없었지만 이등주로 따라 붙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모비스 매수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서남 같은 경우에도 아침장 너무 강하게 갭을 띄워서 단타의 관점으로 매매하기는 좀 어려웠고요. 덕성을 보게 되더라도 시가부터 갭을 십 퍼센트 정도 띄웠지만 이후에 아침장 바로 강한 상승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잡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당시까지는 아직 반응이 크지 않았던 모비스로 안전하게 진입을 했던 거고요. 여기 보신다면 제가 매수가 오천사백 원에 그리고 목표가는 육천 원까지 손절가도 이렇게 정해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오천사백 원 밑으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길게 있었고요. 오천백오십 원까지는 당연히 닿지 않은 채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매수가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이 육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모비스에 대해서 단타 관점으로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부분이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렇게 매수를 진행한 건 절대 아니고요. 보시게 된다면 현재 모비스에 대해서 초전도체 논문 일정 발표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번 삼월 달에 공시 내용과 함께 핵심 재료가 될 기사, 이 아직까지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기사에 대해서도 모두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모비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손절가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아직까지 계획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모비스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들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각 시나리오별 일정에 대한 차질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들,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추가 매수 가능한 구간들 모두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장중 눌림 단타 부분들, 제가 문자 주셨던 분들 이백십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눌림 단타 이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장전에 핵심으로 알려드리는 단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장전에 보내드리는 이 십 매수 가능한 단타 종목들과 핵심으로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잡아가는, 확실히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걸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오늘 단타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매수가 진행되고 보유기간은 얼마고 또 수익은 어떻게 냈는지 모두 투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삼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시가 매수 진행되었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한번 살펴볼 텐데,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문자 발송 결과 지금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몇 시에 보내드렸는지 전부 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장전인 오늘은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문자 보내주셨던 이백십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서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에스피소프트 신규 상장 종목이죠. 여기에 대해서 왜 매수하는지에 대한 재료들 제가 전부 적어두었고요. 그리고 오늘 시장 지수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가상화폐 관련 종목에서 우리기술투자와 한화투자증권까지 이렇게 두 종목 매수가 되었는데, 이것도 보시게 되시면 제가 왜 매수했는지 이유에 대해서 전부 적어드리고 매수 가격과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미리 이렇게 장 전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데 대해서 전혀 어려움 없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바로 확인을 시켜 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에스피소프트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난 뒤에 매수 가격을 팔천오백 원으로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팔천오백 원에 충분히 매수 진행될 수 있는 시간이 오래 있었고요. 손절가는 칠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최저가 칠천오백십 원까지 내려와 주는 바람에 제가 조금 마음 졸이고 지켜봤던 기억이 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다행히 손절가 닿지 않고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오늘 신규 상장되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상승폭 자체가 크게 올라가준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고요. 매일같이 이렇게 큰 폭의 단타 종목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는 단타 종목으로 매수를 진행했을 때도 당일날 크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수익률 자체의 눈높이가 맞춰지시면 절대 안 되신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었던 오늘 우리기술투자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시가 매수 이야기 드리고요. 목표가는 팔천 원까지, 손절가는 칠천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칠천오십 원으로 잡아드린 이유, 어제자 고가였던 이 칠천오십 원을 지지선으로 잡고 제가 대응해드린 거기 때문에 이 손절가까지 내려오지 않은 채로 마찬가지로 오늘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팔 퍼센트 수익을 확실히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팔천 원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것도 아무 이유 없이 잡아드렸냐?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저항 구간이 되었던 이 구간, 오늘은 돌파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단타 관점으로 접근을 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지점, 이렇게 목표가를 잡고 수익 내고 나온 거고요. 두 번째 종목이었던 하나투자증권도 보시게 되시면 오늘 시가 매수 이후에 다행히 세 종목 모두 손절 없이, 손절 없이 그대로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사천사백 원까지 오늘도 육 퍼센트 수익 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 덕분에 삼십 퍼센트 그리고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오늘 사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기 때문에 제가 단타 종목들이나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매수를 잡았는지, 목표가는 왜 여기까지 잡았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스윙 종목들도 제가 보유하면서 어떤 종목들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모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좌의 손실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그리고 여기서도 확인되시는 발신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챙겨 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또 라이브 참여를 하셔서 제가 왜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는지, 종목을 어떻게 찾아내야 되는 건지, 재료 확인은 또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지 이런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